마태복음 사 장 일 절에서 이 절까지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그때 예수께서 성령에게 이끌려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러 광야로 가사 사십 일을 밤낮으로 금식하신 후에 주리신지라. 아멘. 어, 오늘은 사순절을 지킵시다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어 보려 합니다. 어, 우리나라 사람들이 좋아하지 않는 숫자가 있습니다. 뭘까요? 빵입니다. 영이라는 숫자입니다. 더 안 좋아하는 숫자는요, 마이너스입니다. 사를 안 좋아한다고요? 사억 하면 다 좋아할 것 같은데요. 사십억 하면 좋아할걸요? 그렇습니다. 우리나라는 사자에 대해서 조금 거리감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사 이렇게 하면 한문으로 죽을 사자랑 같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지금도 엘리베이터 중에 새로 만드는 엘리베이터 중에도 F층 혹은 사 층이 없기도 합니다. 재밌는 건 사 층은 없어요. 근데 삼백사 호는 있어요. 그렇죠? <laughs> 없애려면 다 없애든가. 아, 앞에만 사만 없으면 되는 겁니까? 그죠? 백사 동도 있고 사백오 동도 있어요. 근데 사 층만 없어요. 그럼 뭔 소용이냐고요? 그게 뭔 소용이냐고요? 그죠? 우리는 음, 숫자나 이런 것에 대해서 조금 다르게 봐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는 이제 예수 그리스도 믿는 사람들이니까 그런 거에 기피하는 건 별로 개의치 않습니다. 빨간색, 빨간색 볼펜으로 이름 쓰면 큰일 나지 않습니다. <laughs> 우리 오늘 그래서 사순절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려고 하는데요. 사순절 이렇게 하니까 저는 어렸을 때 사순절 이랬을 때 어, 저희 <laughs> 좀 부끄러운 표현이지만 저희 때 팔팔 올림픽 때 호돌이가 있었습니다. 그 대구에 가면 대구 삼성 라이온스라고 그 야구팀이 있습니다. 그 울산에서 제가 나고 자랐는데 울산은 야구팀이 없거든요. 그래서 다들 아버지 회사 다니면 그 회사 다니는 회사 팀이 프로팀이 다 자기 팀이 되는 거예요. 그 보통 현대가 많으니까 다 우리 현대 호랑이 축구단 아니면 삼성이 있어가지고 삼성 그 좋아하는 애들이 있고 야구 좋아하는 애들, 롯데 좋아하는 애들이 있고 막 갈라지는데 거기에 때마침 마스코트 이름이 여자애가 사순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laughs> 제가 어렸을 때 사순이가 있는데 이게, 이게 무슨 뭐 호돌이가 있었고 팔팔 올림픽 때문에 이게 뭐지 이랬는데 그거 아니더라고요. 그, 어, 사순절에 대해서 그래서 배워보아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사순절은 첫째, 사순절은 무엇입니까? 우리 연말에 여기에 여기입니다.
초가 있었던 거 기억하십니까? 그래서 초를 다섯 개가 있었고 하나씩 붙여갔던 거 기억하십니까? 한 주씩 지날 때마다. 그걸 대림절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다른 데선 대강절이라고도 하고 강림절이라고도 합니다. 아기 예수님의 탄생을 기념하며 기억하며 한 주씩 초가 켜지고 성탄절이 되면 다섯 개의 초가 다 켜집니다. 그걸 대림절 기간이라고 합니다. 그렇게 우리는 아기 예수의 탄생을 기다리며 지켰고, 그럼 사순절은 뭐냐? 사순절은 부활절을 기다립니다. 부활절을 기다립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사순절은 고통스럽고 슬픔과 어려움의 준비날이 아닙니다. 부활을 기다리는 겁니다. 사순절은 부활을 기다리며 사십 일간의 기간을 기다립니다. 이 기원을 어디서 찾냐면 오늘의 이 말씀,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시작하기 전에 사십 일 동안 금식하며 기도하며 준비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아니, 예수님께서도 예수님의 생애를 시작하기 전에 이와 같이 기도하고 금식하며 준비하셨다면 우리 고난주간 부활절을 지키기 전에 우리도 그와 같이 예수님의 부활을 기대하며 준비하자. 그래서 사순절이 있는 겁니다. 외국은 크게 전 세계적으로 두 가지 절기가 있다고들 합니다. 뭐냐면 첫 번째는 성탄절을 지킵니다. 그래서 어 뭐 추수감사주일 이후부터 모든 나라가 그때부터 트리를 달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트리를 언제까지 두느냐? 좀 심한 데들, 요즘 우리나라 지금도 춥잖아요. 어, 눈 많이 오는 날들은 사월에도 눈 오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지금까지 두는 거예요, 트리를. 그러다가 언제 치우냐? 지금부터 치웁니다. 지금부터 치우면서 뭐 하느냐? 그때부터 부활절을 기다려요. 외국에는 어, 두 가지 시즌의 휴가철인데 자기 휴가를 빼고 성탄 시즌이라고 해서 그때 쉬는 게 있고, 그때 뭐 대폭 할인 이런 게 있고, 봄철에 뭐가 있냐면 Easter holiday라고 해서 부활절을 앞두고 그래같이 모든 축제가 일어납니다. 그래서 그 외국에 가면 우리나라는 그거 잘 모르는데 부활절 토끼가 있고요. 그 다음에 계란을 그렇게 이쁘게 막 꾸밉니다. 그래서 계란 이쁘게 꾸미고 막 하면 아, 이제 부활절이 다가왔구나를 준비하는 겁니다. 그게 사순절을 준비하는 시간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사십 일 동안 예수님의 고난과 희생을 묵상하면서 우리의 믿음을 새롭게 다지는 시간들을 가지자. 이게 사순절입니다. 사순이란 말은 라틴어로 못 읽습니다. 제가 라틴어로 <laughs> 퀀텀 이렇게 막 가는데 사십이란 뜻이에요. 사십이란 숫자를, 그래서 우리도 순이 십을 의미한다네요. 우리나라 비행기 중에, 헬리콥터 중에 수리온이라고 있습니다. 수리온이라고 독수리처럼 빠르고, 우리나라는 백이 완전한 숫자거든요. 그래서 온, 온이란 백이란 뜻이고 완전을 의미하거든요. 그래서 수리온이 있고요. 그보다 또 작은 비행기 헬리콥터가 만들어졌어요. 그건 이름 뭔지 압니까? 미르온입니다. 미르는 용이고요. 온은 완벽하다는 또 온이거든요. 그런데 우리 여기에 순이라고 있습니다. 우리 일회라고도 하는데 순이라는 건 십을 의미하고 사순, 그러니까 사 곱하기 십 하면 사십이 되는 거죠. 그렇게 사순절은 언제부터 지켰냐면 초대교회부터 이미 지켰어요. 이때 처음에는 어떤 준비였냐면 보통 부활절 전후로, 잘 들으셔야 됩니다. 우리 시니어도 잘 들으셔야 합니다. 부활절 전후로, 부활절이기도 하고 그 후 주일이기도 하고 해서 보통 그때쯤으로 세례를 줍니다. 무슨 얘기 할 줄 알겠죠? 세례 교육을 할 겁니다, 다음 주부터. 그러니까 각순에 아직도 세례 받은 기억이 없다, 내 머리에 물을 한 번도 목사님이 부어준 기억이 없다 하는 분 안 받은 겁니다. 어, 저 솔직히 우리 온천교회 너무 좋은데 지금 잘 나오고 있지만 예전에 뭣도 모르고 딴 교회 갔는데 받았는데요. 그러면 안 받으셔도 돼요. 그런데 교육은 받으십시오. 교육은 받으면 좋습니다. 세례에 대해서 잘 모르겠다, 교육 받으시면 됩니다. 그렇게 세례 교육을 언제부터 했냐? 바로 요때입니다. 사순절 기간에 세례를 준비하는 새신자들이 이 기간 동안 회개하며 기도하면서, 아, 내가 이제껏 예수님을 몰랐구나, 알아가야겠다. 이 기간이라도 이 부활절이, 이 부활이 얼마나 큰 기쁨인지를 이제 내가 알고 믿게 되었으니 나도 준비해야겠다고 사순절을 준비했습니다. 근데 준비하다 보니까 가르치는 분들이나 모두가 어떤 마음이었냐면, 잠깐만, 이거를 새신자만 지킬 게 아니고 우리도 같이 지켜야지. 알아도 우리가 더 잘하는데, 아니 내가 교회를 더 오래 다녔는데 나도 부활의 기쁨을 더 알고 있다면 우리도 준비해야지 해서 처음에는 세례를 준비하는 새신자들이 준비했다면 초대교회가 어떻게 했냐면 모든 신자들이 신앙 안에서 새롭게 하기 위해 이 전통을 지켰습니다.
그래서 사순절은 우리 모두가 함께 지켜가는 거고 예수님의 부활을 지키기 위해 사십 일을 하는 겁니다. 그럼 사순절에 무엇을 할까요? 사순절에 뭘 할까요? 사순절의 기간은 이천이십오 년은 아직 그 이천이십사 년이 입에 많이 붙어 있지만 지금 이천이십오 년입니다. 우리 오 년입니다. 이천이십오 년에 사순절의 시작이 언제냐? 수요일입니다. 오늘입니다. 그래서 오늘을 뭐라고 부르냐면 제이 수요일로 부릅니다. 왜 사십 일이 그렇게 되냐면 사순절은요, 주일을 다 뺍니다. 주일을 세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육육이 삼십육이죠. 그죠? 삼십육에다가 목, 금, 토, 수, 목, 금, 토 이렇게 하면 사 일을 더하니까 사십 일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항상 시작은 수요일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내년에도 제가 수요일에 오늘이 제이 수요일입니다 이렇게 하면 아, 사순절 시작이구나 아시면 됩니다. 근데 왜 하필이면 제의 수요일이라고 부를까요? 왜 이렇게 부르냐면 초대교회 이후로 역사적으로 항상 사순절 첫날을 수요일에 지켰는데 뭐 어떻게 했냐면 나, 나무를 불로 태워가지고 숯을 만들어서 재로 목사님이나 아니면 뭐 교회 리더들이, 교회 인도자들이 성도들의 이마에 십자가를 이렇게 그려줬습니다. 그러면서 어떻게 얘기했냐면 너는 흙에서 나왔으니 흙으로 돌아갈 것이다 라고 아담이 들었던 그 말처럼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께로 돌아갑니다. 그걸 먼저 얘기하고 아멘으로 화답하는 겁니다. 이거 안 그려도 우리가 십자가 안에 있는 거 알지만 이때 이걸 하면서 시작을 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의 날을 기념하면서 재의 수요일이라고 부릅니다. 아, 목사님 요즘 안 지키는데 뭐 그런 거 합니까? 그럼 하나 물어볼게요. 여러분, 우리나라 사 대 명절이 뭔지 아십니까? 한국인들이 한국인 되려는 외국인들이 시험 치는데 한국인들은 모르는 것 중 하나가 이겁니다. 사 대 명절, 설날, 추석, 그 다음 뭘까요? 단오. 창포물을 머리 안 감을 겁니까? 단오 요즘 모르거든요. 그네 타는 것도 모르고. 그 다음 마지막 하나가 뭔지 아십니까? 한식입니다. 한식이 뭐하죠? 불 안 떼고, 이거 중국에서 온 거거든요. 근데 이거 우리 사 대 명절 줄 하나고 알아요. 근데 우리 지금 모르잖아요. 그죠? 안 지키니까 몰라요. 왜? 잘 안 하니까. 근데 <laughs> 사 대 명절 하면 그렇게 다 틀린 거예요. 시험 치면. 설날, 추석, 추수감사주일 뭐 이렇게 막 성, 크리스마스 막 쓰고 이러거든요.
아니야, 우리는 불교 국가라서 초파일 막 쓰고 이래도 다 틀리거든요. 우리가 몰라서 그래요. 우리 십자 그리스도는 알지만 항상 수요일 시작이고 사순절에 시작을 합니다. 이제 오늘부터 사십 일이 시작돼요. 그럼 이때 뭐 하냐? 보통 때보다 더 열심히 무엇을 시작하냐면 더 많은 시간 성경을 읽고 기도하며 하나님과의 대화를 더 많이 가집니다. 사순절이 되면 그래서 세상과 가까워지기보다 더욱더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는 시간을 가집니다. 그렇게 하면서 더 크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깨닫게 됩니다. 날마다의 삶에 하나님이 은혜 내리는 거 우리 알고 있어요. 그렇게 살고 있어요. 그러나 이때가 되면 한 번 더 깊이 생각하자고요. 일부러라도 더 기억하자고요. 그렇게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면서 사순절 기간은 금식하고 절제를 이어갑니다. 고대 사회부터 기독교에는 금식의 전통이 있습니다. 특별히 서양에서 많은 나라들이 사순절이 되면 쾌락의 관습을 버리기 위해 고기를 덜 먹는 등의 음식을 절제하고 즐거움을 줄이는 일들을 했습니다. 이거 뭔가 비슷하지 않습니까? 어디서 들어보지 않았습니까? 고기도 안 먹고 음식 안 먹고 금식하는 거. 어, 혹자들은 이렇게도 얘기합니다. 이 사순절의 전통의 라마단과 영향이 있지 않을까라고 봅니다. 왜냐하면 코, 코란을 자세히 읽어보면 무슬림에서 요게 사실은 성경과 닮아 있거든요. 그리고 예수님도 선지자라고, 그러니까 너희 왜 라마단 하는데? 이렇게 물어보면 요 전통에 대해서 사실 정확히 얘기하면 고대부터 그럼 더 어디부터 누가 이걸 사십 일 동안 금식하면서 이렇게 지켜나갔던 게 있느냐 하면 기독교에 있더라는 거예요. 사순절을 지켜나가는 게 있더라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가 더 있습니다. 그 인터넷이나 이런 데 사순절 찾아보시면 이단들이 이걸 이상하게 표현한 글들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요즘은 인터넷으로 교회에 대해서 알아보는 것도 조금 주의하셔야 됩니다. 이단들이 마치 정통 기독교인 양 이상하게 쓰는 사람들인데 어떻게 돼 있냐면 이렇게 돼 있습니다. 카니발이라고 있습니다. 브라질에. 밤새도록 놀고 음식 먹고 막 즐기고 고기를 나누고 막 온갖 쾌락을 다 즐기는 그런 날을 즐기는 카니발이 있습니다. 그 기간에 언제 끝나냐면 어젠가 끝났습니다. 왜 그렇게 끝난 줄 압니까? 이게 왜 생겼냐? 이교도의 전통인데 이제 사순절이 시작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전에 못 먹으니까 이제 금식해야 되니까 지금 많이 먹자라고 이런 게 생겼다는 거예요. 카니발이. 그러나 더 중요한 건 이것들은 잘 모르는 사람들이 그렇게 한다고 할지라도 우리가 해야 될 것들은 절제하며 금식하며 우리의 즐거움을 줄이는 일입니다. 어, 음식을 줄이는 건 쉬워요. 물론 저는 쉽지 않습니다. <laughs> 저는 음식 줄이는 게 제일 힘든 것 같은데, 음식을 안 먹는 건 쉬워요. 왜요? 그냥 안 하면 되니까요. 그런데 우리는 지금 금식, 음식 안 먹자고 하는 건 아닙니다. 우리는 단식원이 아닙니다. 그래서 금식에 대해서 배워야 됩니다. 어떻게 배우면 좋을까요? 담임 목사님께서 사순절 기간 동안 지금 금식 요거에 대해서 하시기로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많이들 신청하시고 들어보시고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식을 단순히 줄이는 건 아닙니다. 요즘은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우리 사순절 기간이 되면, 그리고 고난주간에 다시 한번 더 하게 되는데, 정통 원래는 사순절 기간부터 이걸 시작합니다. 미디어를 줄여나가는 겁니다. 그리고 내가 제일 즐거워하던 거를 줄이는 겁니다. 우리가 요즘 얼마나 현대사에 많은 것들을 보고 듣고 생각하는지 모릅니다. 심지어 내가 원하지 않는데도 보게 되고 원하지 않는 말도 듣고 생각지도 않았는데 계속 보다 보니까 아, 진짜 그렇나 이렇게 쳐다보게 되는 것들도 있습니다. 사순절이 되면 그것들을 좀 줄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는 사순절 기간이 되면 미디어 금식이 필요합니다. 우리 항상 해보잖아요. 열한 시부터 열두 시 요 때까지만 휴대폰을 잠깐 끄자는데 그거 잘 안 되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 사순절에라도 좀 해보자고요. 요 한 시간이라도 꺼보자고요. 요 사십 일 동안이라도 조금 멈춰보자고요. 이걸 멈추고 그냥 요것만 멈추는 거 아닙니다. 나쁜 습관들 하나둘 버리는 것도 필요합니다. 우리가 나이가 들수록 습관이 있습니다. 이마에 미간 찌푸려지시는 분들 있죠. 예전에 콜롬보 좋아해서 이렇게 찌그리신 분들도 있고, 그렇죠. 십일자 주름이라고 했는데 요거 좀 펴보세요. 요거 이렇게 좀 펴주세요. 인상 굳이 쓸 필요 없거든요. 요즘엔 다들 녹내장, 백내장 수술하고 나면 저보다 눈이 더 좋아지세요. 안경 끼시던 분들이 이제 안경 안 끼시더라고요. 목사님 렌즈 삽입하고 나니까 너무 잘 보이는데요 하면서 인상 쓰던 걸 좀 펴보시자고요. 요런 행동들을 펴보자고요. 어, 지금 하는 거 있습니다. 있잖아 자기야, 내가 진짜 이런 말 하시는 분들 있죠. 있잖아 잘 들어봐, 이 말 한 분 치고 좋은 말 하는 거 못 들었거든요. 어, 그리고 잘 들어봐, 내가 진짜 이렇게 하면 사실 진짜 이유로 거짓말할 때가 많거든요. 이게 진짜 내가, 내가 하는 말이 아니고 자기가 하는 말입니다. 보통 이런 말들하는 추임새들 빼보자고요.
옛날 교육자들에게 버릇이 있습니다. 이게 그 조용조 그 목사님, 조다임 목사님이 많이 하던 설교 중에 뭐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설교 때 항상 하는 거 것입니다를 빼고 합니다로 해야 된다, 이런 말들 많이 하거든요. 그런 우리의 버릇들을 빼자고요. 요즘 젊은 이들에게 많이 하는 버릇이 있습니다. 뭔지 아십니까? 자세히 들어보세요. 어느 순간 요즘 이십, 삼십 대 이후부터 뭐 티비에서 인터뷰를 해도 그렇고 연예인들도 그렇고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말 끝에 제가 오늘은 좀 그래서 했습니다가 아니고 그래서 했던 것 같아요. 자기를 삼 인칭으로 해요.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뭐 책임을 안 지려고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어, 왜, 왜 이렇게 했습니까? 그러면 아, 죄송합니다. 제가 좀 힘들어서 그랬습니다. 이러면 되잖아요. 힘들어서 그랬던 것 같아요. 내가 했는데 그럼 같아요 그러면 누구한테 물어봅니까? 그죠? 그런 것들, 사순절 기간에 이런 불필요한 것들을 줄여보자고요. 이제 이런 것들을 절제하고 금식하면 이런 것들이 필요가 없거든요. 그래서 내 자신에게서 과소비했던 것, 과식하기 위해 필요 이상 쌓아두던 것, 우리 삶에 필요한 것처럼 꼭 있어야 한다고 여겼던 걸 줄여보다 보면 이제 남에게 나누어 주는 자선의 시간을 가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순절 기간에는 어려운 이웃에게 이때 한 번 더 봉사하는 시간을 가질 수 있습니다. 줄여야 가능합니다. 그럼 점심 먹는다고 약속해서 금식한다고 뭐 만들고 만들고 그 시간이 줄어들면 시간이 남거든요. 그 시간에 하나님께 집중하는 겁니다. 그 시간에 더 이제 내가 이거를 안 하니까 보니까 이거 굳이 필요가 없네? 그러면 나누는 겁니다. 그렇게 사순절은 풍성해지는 시간들을 가지는 겁니다. 남을 챙기고 나누는 겁니다. 시간을 내어서 일부러 한 번 더 해보는 겁니다. 그럼 가장 좋은 것, 우리 이웃에게 가장 좋은 것, 아, 목사님 전 나눠줄 게 없는데요. 하나 있죠. 우리한테 뭐요? 복음의 말씀을 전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나누며 가면 됩니다. 사순절은 그렇게 하는 겁니다. 사순절은 그렇게 지켜가는 겁니다. 그럼 사순절 왜 할까요? 이거 왜 할까요? 머리로 이제 알겠어. 사순이 야, 이런 거구나도 알겠고 예수님이 했던 것처럼 우리도 준비해야 되는 거 알겠어. 그럼 왜 하는 걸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전적으로 우리에게 유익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어버이날을 지킵니다. 이번에 수요일이 오월 칠일입니다. 오월 칠일 수요일이면 우리 또 그럼 뭐 카네이션 나누고 인사하고 하겠죠. 왜 합니까? 그런데 꼭 이거 할 때 토다는 사람들 있죠. 뭐라고 합니까? 어버이날에만 부모님에게 잘하냐는 겁니다. 항상 부모님의 은혜를 생각하고 매일매일 잘해야지. 아침에 일어나면 문안 인사 전화라도 드리지. 꼭 안 하는 애들이 오월 칠일 이런 거 한다고 카네이션 달면 다가 이런 얘기합니다. 근데 그거 아십니까? 오월 칠일에, 오월 팔일에도 안 하는 애가 보통 때 안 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집에 전화하는 그 딸내미 맨날 엄마 뭐하노? 여덟 시에 전화 오는, 저녁에 여덟 시에 전화하는 그 딸이 오월 팔일에도 선물 주지. 어, 백날 전화하던 그 아들이 갑자기 전화 오는 일은 없어요. 그렇지 않던가요? 그러니까 우리는 지켜야 한다고요. 일부러 시간을 내서 알아야 돼요. 그렇게 하면서 한 번 더 깨닫게 되는 거예요. 내가 아빠가 되고 나니까 이제 우리 아버지가 얼마나 날 사랑했는지 알겠네. 그리고 어버이날에 알게 되잖아요. 내가 이제 좀 더 알겠네. 이렇게 하는 거예요. 어린이날이 돼 보니까 이제 애기들이 점점 커가니까 와, 우리 부모님이 얼마나 고생했는지 알겠어요. 저랑 저희 아버지는 거동도 불편하셨거든요. 아버지가 저를 데리고 어떻게 돌아다니셨는지 모르겠어요. 지금 돌아보니 제 아버지가 제가 저희 아버지가 살아계실 때 제가 세 살 때 쓰러지셨거든요. 그런 이유로 거동이 불편하셨어요. 근데 지금 생각해보면 저를 데리고 다 돌아다니고 토요일 되면 목욕탕 가고 맨날 그랬단 말이에요. 어떻게 그랬지? 몸이 별로 그렇게 안 좋으셨는데. 그러고 보니까 제가 아버지가 되고 어린이날 생각하고 보니까 아는 거예요. 사순절을 하면서 이렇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에 집중하고 금식하고 절제하면서 주님을 더 생각하면서 미디어 금식하면서, 보통 때는 이 시간 유튜브 한 시간 보는데 안 하고, 보통은 요 시간 되면 아무것도 안 하지만 그냥 아침에 티비 틀어놓고 그냥 누워 있는데, 보통은 오후 두 시만 되면 라디오부터 키는데 그 시간을 빼고 하나님께 좀 더 묵상하는 시간을 가지다 보면 좀 더 하나님에 대해 알게 되더라는 거예요. 그렇게 하나님을 좀 더 생각해 보자고요. 일부러 시간을 내어 보자고요. 그렇게 해 나가자고요. 그게 사순절입니다. 그렇게 집중하면 누구한테 좋다? 나한테 좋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더, 더 알게 되니까, 은혜를 더 알게 되니까 그렇게 된다는 겁니다. 그런데 한 가지 주의점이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사순절은 고난의 사십 일의 시작이 아닙니다. 여러분, 사순절이 되었습니다. 다들 슬픈 표정 지으시고 좀 힘들게 사셔야 됩니다가 아닙니다. 즐거움의 시간입니다. 왜요? 우리는 기다림 자체가 다르거든요. 사십 일 동안 뭘 이제 기다린다고요? 부활의 기쁨이 날마다 있는 거예요. 이렇게 어렵고 힘든 이 와중에 우리의 기쁨은 하나님께 있더라는 거예요. 십 대 청소년들이 언제 하나님을 제일 생각하는 줄 아십니까? 여자친구랑 헤어졌을 때요. 정확히 얘기하면 차였을 때요. 그 막 울다가 생각하는 거예요. 내가 이렇게 엄마 아빠를 생각하면서 울어본 적이 있던가? 그 교회 다니는 애들은 생각합니다. 내가 하나님 위해서 이렇게까지 한 적이 있던가? 하나님 없어서 울어봤던 적이 있던가? 이렇게 하는 겁니다. 예, 경험담입니다. <laughs> 자, 사순절 동안 우리가 그때 깨닫는 거예요. 내가 이렇게 해본 적이 있었던가?
제가 그렇거든요. 한 끼 안 먹으면 죽을 것 같아요. 근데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진짜 죽으셨잖아요. 그럴 필요도 없는데 하셨잖아요. 저는 안 먹는다 그러면 주위에서 모두가 좋아합니다. 아유, 목사님 좀 더 안 먹으셔도 됩니다. 하루 한 끼만 드시죠. 뭐 이렇게도 하거든요. 근데 우리가 이 기간 동안 하나님을 묵상하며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도 알고, 그러면서 우리 아가 밥 안 먹으면 얼마나 슬플까도 알고, 우리 애가 죽어가는데 내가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다면 내가 뭘 할 수 있을까처럼 하나님이 날 위해 하나밖에 없는 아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주셨구나. 그 사랑을 하며 이제 내가 부활의 기쁨으로 나도 산다. 이걸 아는 겁니다. 이 부활의 기쁨을 알면 전도 자체가 다르다니까요. 천국 소망이 다르다니까요. 날마다 부활의 기쁨을 이제 알게 되니까 전한다니까요. 그러니까 우리 얘기하잖아요. 뭐 한다고요? 따라해 볼까요? 나는 오늘 죽어도, 지금 죽어도 오늘 밤에 뭔가 조용하고 바람 불어서 아무것도 할 일 없는 것 같이 있다가 혼자 너무 깜깜하게 무섭다 할지라도, 그렇게 죽는다 할지라도 두렵지 않습니다. 왜요? 천국 갑니다. 나는 오늘 죽어도, 따라합시다. 천국 갑니다. 누구 덕분에? 예수님 덕분에. 이거 사십 일 동안 묵상한다고요. 왜 예수님 덕분입니까? 예수님께서 부활하셨으니까요. 부활의 첫 열매 됐으니까 사니까요. 야, 니 뭐가 그래 즐거운데? 수요일마다 어디 가는데? 같이 가자. 얘기하는 겁니다. 아침 안 먹는다며 점심 먹는다. 얘기하는 겁니다. 수요일에 이때 밥 먹는 거는 요거 하는 겁니다. 이 즐거움이 여기 있는 거예요. 부활의 기쁨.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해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해 살고 예배하는 것이 기쁨이고, 야, 사십 일 동안 이게 얼마나 기쁨인지 이제 알겠네. 맨날 머리로만 예수님, 예수천당, 불신지옥 머리로 알고 했는데 이제 알겠네가 사순절의 기쁨입니다. 이 사순절이 이제 시작되었습니다. 오늘 제이 사십 일 됐다고 이제부터 갑자기 막 우리가 진짜 머리에 죄를 뿌리고 이러진 않습니다. 머리에 갑자기 우리 목사님이 오늘부터 갑자기 여기 죄로 십자가를 그리고 다니고 이러지 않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건 그래서 오늘부터 더 예수님의 부활에 대해 묵상하고 기도하게 됩니다. 알지만 기뻐합니다. 근데 다시 말씀드립니다. 이날은 슬픔의 날이 아닙니다. 부활의 기쁨으로 살아가는 날입니다. 왜요? 그러면 우리 소풍날이 제 사순절에 끼어 있거든요. 이거 안 가야 되거든요. 근데 우리 갑니다. 왜요? 기쁨의 날이니까요. 언젠데요? 사월 이일입니다. 왜 지금 얘기할까요? 몸을 만드세요. <laughs> 지금부터 몸을 만드셔야 합니다. 체력을 만드시고 함께 가서 기쁨으로 나아가야 됩니다. 그 기쁨은 왜요? 부활의 기쁨으로 사는 우리이기 때문입니다.
사십 일 동안 우리는 그렇게 몸을 준비하며 기쁨으로 나아가는 겁니다. 금식에 고통스럽고 목사님 하지 말라 그래서 유튜브 보고 싶은데 못 봐서 고통스럽고 티비도 못 보고 아무것도 못하는 게 아니라 다른 거 다 할 수 있지만 시간을 줄이고 그 시간에 하나님께 한 번 더 기도해보고 하나님께 안 하던 말씀 한 번 더 보고 그러면서 아이고야 요것도 힘든데 우리 주님이 얼마나 우리를 위해 애쓰셨을까. 그리고 우리는 이 고통을 기다리며 요거 끝나고 이제 삼십구 일 남았네, 삼십팔 일 남았네, 이 고통의 시간이 아니라 부활의 기쁨의 날이 오는구나. 예, 기쁨으로. 야, 지금도 이렇게 기쁜데 우리 자다 눈 떴는데 천국이면 얼마나 더 기쁠까. 지금도 부활의 기쁨이 기쁜데 우리가 진짜로 하나님의 자녀 되어서 이 기쁨 누릴 때 그날은 더 얼마나 기쁜가. 죽음도 두렵지 않고 고난도 기쁨으로 기대하며 나아가시는, 승리하시는 우리 온천교회 시니어 성도님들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